네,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소띠 운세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네. 아니, 내 주위에 소띠들이 많아서 아유 정말이야. 아주 그냥 내가 꼭 한번 찍고 싶었어 이거는. 소띠들은. 저 우선 어, 정축생 스물여덟 아주 안 좋아. 그냥 안 좋아. 아주 안 좋은 건 아니야. 어. 뭐 젊음이 재산이지 뭐. 어. 내가 뭘 해도 맨날 안 돼. 올해는 시험을 봐도 떨어져. 뭘 준비해도 안 돼. 걷다가 그냥 어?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냥 이성운도 그냥 맨날 그냥 속식여. 아주 그냥 내 맘대로 안 돼. 죽었어. 스물여덟 살은 올해 그냥 안 좋아. 정축생들. 어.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을축생들. 을축생들은 평타는 쳐. 안 좋은 거 벗어났어 이제. 그렇다고 그냥 올해 아주 좋, 이천이십사 년에 뭐 대박이 난다 이건 아니더라도 최악은 벗어났다 이거야. 금전이 힘들었어 이 양반들. 벌어도 벌어도 자꾸만 나가고. 그런데 이제 그런 수에서 조금 벗어난다. 그렇게 하고 어 근데 이제 좀 누구랑 싸워서 이룰 게 없어. 싸우지 말어. 올해는 자꾸만 트러블이 생기네. 내 승지대로 했다가는 망한다. 응. 그 다음에 이제 계축생들이 올해 좋아. 아주 좋진 않아. 그냥 좋아. 왜 좋냐? 올해 계축생들은 갑진년을 맞이하여 어, 좋은 운세가 도래를 한다. 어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올해 금전운도 나쁘지가 않아. 올해 다 죽는데. 올해 금전운 좋은 사람 한 사람도 없다는데도 그래도 나는 하다못해 보험금이라도 타 먹는다, 야. 근데 제일 걱정되는 띠가 신축생이야. 이 사람들 올해 무조건 병원 가. 아니면 무조건 큰 사단이 나. 아주 안 좋아. 올해 그러니까 이 사람들 수술할 게 많을 거야. 그냥 해. 아유, 액땜한다 싶고. 그 다음에 돈이 무지 깨져 올해. 그냥 깨지라고 그래. 내년에 벌면 되지 뭐. 이거는 그냥 당하는 수밖에 없어. 그 정도로 안 좋아. 그럴수록 전봐야 돼. 이거 신축생 안 좋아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특별히 밑줄 짝 어, 필히 전봐라. 기축생은 좋아. 아유 그냥 쑤셨던 다리도 나 이 사람들은. 어. 그러니까 저 기축생은 희망을 갖고 어, 저 마음만 편히 갖고 있으면은 어, 아무 일이 없어요. 그리고 저 소띠가 올해 일을 많이 할 거야. 그런데 올해 소띠는 특히 조상님들을 잘 받들면 복이 와. 아니 뭐 다 똑같겠지만 올해 특히 소띠는. 그래서 소띠는 조상을 위하면은 복이 온다. 이렇게 해서 소띠 올해 아웃라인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좀 더 자세한 거는 음, 아시죠? 어, 다음에 뵙겠습니다.